삼백 리터 냉장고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은 공간 활용과 디자인 모두를 만족시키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슬림한 외관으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면서도 넉넉한 수납력을 자랑하며 냉장실과 냉동실에 분리된 수납칸으로 편리한 정리와 사용이 가능합니다.
Artlist dot i o.
에너지 효율 일 등급으로 전기세 걱정 없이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조용한 작동 소음 덕분에 일상생활이 더욱 쾌적해집니다. 방문 설치 서비스까지 포함되어 있어 전문가의 꼼꼼한 설치와 친절한 설명까지 받으실 수 있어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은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고객들의 긍정적인 후기도 가성비와 성능 모두 뛰어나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지금 바로 구매하셔도 후회 없을 최고의 냉장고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